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문헌 주교교령 제일 장 주교들과 보편교회, 보편교회에 대한 주교의 역할, 주교단의 권력, 사항. 주교들은 성사적 축성의 힘으로 또 주교단의 단장과 그 단원들과 이루는 교계적 친교로 주교단의 구성원이 된다. 주교단은 교도권과 사목통치에서 사도단을 계승할 뿐 아니라 그 안에 사도단이 계속하여 존속하며 그 단장인 교황과 더불어 보편교회에 대한 완전한 최고 권력의 주체로도 존재한다. 그러나 이 단장 없이는 결코 그러하지 아니하며 또한 그 권력은 오로지 교황의 동의가 있을 때에만 행사될 수 있다. 이 권력은 세계 공의회에서 장엄한 양식으로 행사된다. 따라서 거룩한 공의회는 주교단의 단원들인 모든 주교에게 세계 공의회에 참석할 권리가 있다고 결정한다. 전 세계에 살고 있는 주교들은 교황과 함께 그 동일한 합의체적 권력을 행사할 수 있으나 그것이 진정한 합의체적 행동이 되려면 주교단의 단장이 주교들에게 합의체적 행동을 요청하거나 적어도 흩어져 있는 주교들의 일치된 행동을 승인하거나 자유로이 수락할 수 있어야 한다. 주교대의원회 <clears throat> 오 항. 교황이 제정하였거나 앞으로 제정할 방법과 비례에 따라 세계 여러 지역에서 선정되는 주교들이 주교대의원회의라는 고유한 명칭으로 불리는 평의회에서 교회의 최고 목자에게 더욱 효과적인 협력을 제공한다. 이 회의는 전체 가톨릭 주교단을 대표하느니만큼 모든 교회가 교계적 친교로서 보편교회를 함께 돌보고 있음을 드러낸다. 보편교회에 대한 주교들의 연대 책임 육 항. 주교들은 사도들의 합법적인 후계자들이며 주교단의 단원들이므로 언제나 서로 결합되어 있음을 깨닫고 스스로 모든 교회를 돌보고 있음을 보여주어야 한다. 하느님께서 제정하신 대로 그리고 사도 임무의 요청에 따라 주교는 누구나 다른 교, 교, 주교들과 함께 교회의 보증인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전 세계에서 무엇보다도 하느님의 말씀이 아직 전해지지 않은 지역, 특히 사제 수가 적어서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에서 멀어지거나 더욱이 신앙 자체를 잃어버릴 위험에 놓인 지역을 돌보아 주어야 한다. 그러므로 주교들은 신자들의 복음화와 사도직 활동을 기꺼이 유지하고 증진하도록 온 힘을 다 기울여야 한다. 더욱이 선교 지역과 성직자가 부족한 지역을 위하여 거룩한 교역자들과 적합한 수도자나 평신도 협력자들이 양성될 수 있도록 적극 배려해야 한다. 또한 가능하다면 자기 교구의 몇몇 사제들이 그러한 선교 지역이나 교구에 가서 평생 동안이나 적어도 일정 기간 거룩한 교역을 이행하도록 배려해야 한다. 그 밖에도 주교들은 교회 재산을 사용할 때 자기 교구뿐만 아니라 다른 개별 교회에 필요한 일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그 개별 교회들도 하나인 그리스도 교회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끝으로 주교들은 재난을 겪고 있는 다른 교구나 지역을 힘껏 도와야 한다. 박해받는 형제 주교들에 대한 사랑, 칠항. <clears throat> 특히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탄압을 받고 곤경을 겪고 감옥에 갇히거나 자기 직무 수행을 금지당한 거룩한 주교들을 형제애로 감싸주고 적극적으로 돌봐줘야 하며 형제적 기도와 활동으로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어루만져 주어야 한다. 주교들과 사도자, 교구 안에서 주교들의 권력, 팔 항. 주교들은 사도들의 후계자로서 자기에게 맡겨진 교구에서 그들의 사목 임무 수행에 요구되는 모든 고유한 직접적 직권을 스스로 가진다. 그러나 모든 일에서 언제나 교황은 직무상 자신에게나 다른 권위에게 사건들을 유보할 확고한 권력을 지닌다. 나 교구장 주교들은 각기 법 규범에 따라 권위를 행사하는 신자들의 영적 선익에 이바지할 것이라고 판단할 때마다 개별 사건에서 그 신자들을 교회 일반법에서 관면할 권한을 지닌다. 그러나 교회의 최고 권위가 특별한, 특별히 유보한 일이 없을 때에만 그러하다. <clears throat> 교황청 기구 구항. 교황은 보편교회에서 완전하고 직접적인 최고 권력을 행사할 때 교황청 기구들을 활용한다. 따라서 이 기, 교, 기구들은 교회의 선익을 위하여 거룩한 목자들에게 봉사하며 교황의 이름과 권위로 그 임무를 수행한다. 거룩한 공의회의 교부들은 교황과 교회의 목자들에게 훌륭한 도움을 주어 온, <clears throat> 주어온 이 기구들이 시대와 지역의 지역과 예법들의 요구에 더욱 알맞게 특히 기구들의 수, 명칭, 관할과 고유 절차 규정, 그리고 상호 업무 조정과 관련하여 새로 조직되기를 바란다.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주교들의 고유한 사목 임무를 조정하여 교황 사절들의 직무가 더욱 명확하게 규정되기를 바란다. 교황청 기구의 구성원 십 항. 더욱이 교황청 기구들은 보편교회의 선익을 위하여 설립되었으므로 그 의원과 직원, 자문위원들뿐 아니라 교황 사절까지도 되도록 교회의 여러 지역에서 선정함으로써 가톨릭 교회의 중앙사무처나 기관들이 참으로 보편적 성격을 드러내기를 바란다. 또한 주교, 특히 교구장 주교들은 교황청 기구의 의원으로 뽑아 모든 교회의 생각과 열망과 요구를 교황에게 충분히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끝으로 공의회 교부들은 교황청 기구들이 덕행과 지식과 경험이 뛰어난 평신도들의 의견에 더욱 귀를 기울임으로써 평신도들이 교회 일에서 자기에게 알맞은 역할을 다하도록 하는 것이 유익하다고 여긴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